니 던지고 있는 거 아니었어?
진짜 걔 열심히 하고 있는데 네가 마우가 픽해가지고 나도 그냥 위바 할라 했는데 그래서 내가 네 마우가 픽해가지고 정커퀸으로 바꾸길래 내가 루모 하려고 이렇게 러시 꺼냈잖아.
<laughs> 정커킬 했는데요. 정커킬 했는데. 정커킬 했는데. 정커킬 했는데. 정커킬 했는데.
아, 던지고 싶다.
정커킬 했는데.
아, 스트레스.
정커킬 했는데.
네, 잘했어요.
야! 내 오른쪽에서 존나 그,
라마. 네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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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레.
존나 빼고. 미친 새끼, 미친 새끼.
아, 씨, 또라이 새끼 저거.
아, 미친 새끼야. 솔저야, 개안나.
아니, 우리 솔저 라마랑 술래잡기 한다.
같이 해요. 가세요.
아, 가세요.
아, 가세요.
혹시 아가세요?
와, 아랍어는 뭐노?
저거 일부러 그런 거 아닐까? 한국 사람이? 두 개인 거 같은데?
한국 사람인가?
어.
<laughs> 선주 친구 아이가.
디바 인사하는 거 왜 이렇게 좀 딱정벌레가 팔, 팔 있다고 자랑하는 거 같지?
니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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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디바 부정적으로 보냐?
왜 이렇게? 부정적인 게 아니야. 개인적인 의견을 표출을 하는 거잖아.
부정적이 부정적이 딱정벌레 벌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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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.
이런 의견도 있다고 너가 존중을 해줘야지. 너 디바 most user 아니야? 그러면 이런 있다는 것도 좀 조정을 하면서
벌레야. <laughs> 쟤 왠지 아니다. 안 끌려대 나이스.
잘하면 됐다.
솜브라 갔는데?
우리 솜브라가 있나?
쟤네 솜브라. 아니, 오, 거점에
어.
바이러스 없다. 아니, 또, 아, 안 돼!
아, 걸렸어.
어, 이거 수면총 없는데, 근데. 잠깐만, 겐지야.
우리 두 명이 없어.
이 새끼야. 구석에 가면 힐을. 왜 힐 안 돼?
알아, 알아. 어차피 우리 망했어.
나 호그, 호그 이 개새끼.
<laughs> 누가 첫 번째로 따였냐? 김선주 니제.
맥크리 아니야?
그냥 김선주한테 시비 털려고.
맥클린 듯?
heal pack 자이래, 겐지야. 힐 안 된다. 아이.
그랩 없다. 사뿐, 사뿐. 야, 호그 치자.
어, 호그 쳐.
아, 나 해킹당했.
솜브라 반.
아, 겐지, 겐지, 겐지. 나이스.
오.
한조, 한조. 어머나.
괜찮아, 겐지야.
딸피, 딸피.
이 새끼 잡고 싶어요.
잡아봐, 잡아봐. 잡을 수 있어, 넌.
오, 예.
나이스.
야, 빠져라, 빠져라.
저 이거 좀 위험한데요.
야, 야, 토끼, 토끼. 어, 씨발. <laughs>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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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, 토끼, 토끼.
어, 잘못 봤다, 잘못 봤다, 잘못 봤다, 잘못 봤다.
솜브라. 왜, 니 어디 가는데?
<laughs>
키리코, 키리코 딸피. 키리코 순보빨. 호그 이 새끼 치면 될 것 같다. 나이스. 여기 한조, 한조, 한조 딸피. 아니, 솜브라 형.
힐량 딸려요, 님들아. 치가.
나 그거 있어. 야, 아랍인 도와줄게. 잘하는데, 한국인 같은데.
한국인 같다니까.
<laughs>
아랍인 차별 아이가 이거.
근데 아랍 사람이 오버워치 할 수 있음?
와. 월드컵도 열리는데 오버워치를 못하겠네.
아, 진짜?
아, 진짜라니. 어?
야, 예빈이 카타르 모른다. 어떡하노?
아니, 아니, 아니.
죽지 마.
오버워치 월드컵이라지, 이 새끼야. 야, 나 대신 좀 맞아줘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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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킹, 킹. 아, 씨발, 이거 뭔데?
와, 좆됐다.
아니, 이 새끼. 아, 스트레스 이빠이. 힐 주세요. 뭐야, 뭐야. 야, 여기. 위에. 얘들아, 위에. 아이, 솜브라 꺼지세요. 화물 터치 내가 할게. 키리코 순보 없다. 아니, 이 새끼가.
아이고.
아, 존나 가지가지한다.
<laughs>
응. 공이 몇 개고.
어, 나이스. 야, 이씨, 한다, 한다. 겐지가 한다. 존나 아프다.
아, 안 된다, 예빈아.
야야야야야, 우리 겐지. 야, 키리코 개딸피, 키리코 개딸피.
뭔데, 예빈이 죽는 거 아니었나?
<laughs> 씨발, 나 죽는 줄 알고.
어.
감동인데? 맥크리 뭔데, 뱁새이.
야, 맥크리, 맥크리, 딸피, 딸피.
오, 겐지 개 잘해.
겐지야.
눈치껏 죽었어야지.
아, 진심. 아니, 진짜 이건 좀 아니지.
네, 이거는 이거, 어, 제발 예빈이 때려.
칼 날 때려. 난 궁 있으니까. <laughs> 어, 게이드.
어, 나이스.
아, 미친, 미친. <laughs> 이 마우가 이.
아, 너무 아프다.
그니까.
야, 이거 만두콩이야, 만두콩이야. 이게 뭐 하는데? 으이!
와!
아니,
아!
어림도 없죠?
<laughs> 니 우리 팀 맞나?
한조야, 그쪽 그만 좀 맞아봐, 한조야.
선주야 괜찮아. 여기 중학교 아니다. 그렇게 안 처맞고 다녀도 된다.
<laughs>
한조야, 제발 1kill 좀 하세요.
야, 아나 여기.
아, 이
아, 안 돼.
어, 좆됐다.
좆됐어. 갇혔어. <laughs>
아, 맵세이야.
좆됐다.
갇혔어.
<laughs>
맵세이 새끼야. 맵세이 새끼야. 나이스, 나이스.
어, 겐지.
와, 겐지 믿고 있다고.
마지막 발악. 오이, 오이.
안 돼.
어이, 어이, 아라쿤.
안
<laughs> 비비라고 선주쿤 씨.
오이, 오이. 믿고 있다고. <laughs>
아니, 아, 미친. 정치 대상 찾기, 비빅비빅.
돼.
정치 대상 찾기.
한조요, 한조.
<laughs>
한조요.
노선 변경, 박다해. <laughs> 아, 힐러 하기 싫은데, 힐러. 아, 아나를 왜 하냐?
요발.
이 새끼 아나 하는 애들 악플 달아놓고 지가 아나 하고 있노.
아, 하고 싶은데. 어떡해. 러시 그만.
가자. 아이? 뭐야 이거.
어이?
아니 씨발 새끼.
뭐야, 이거? 아니.
<laughs> 가자. 러쉬 그만이라길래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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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먼저 킬 내는 놈이 이긴다. 어, 킬이 났네?
아,
얘들아, 왜 메시가 하나 살린다.
정크 딸피.
정크 딸피 아닌데요, 형님?
힐 받았겠지.
정크가 대박궁을 나이스. 예, 잡았으니까 됐어.
어, 쟤네 정크도 대박궁을.
<laughs>
<laughs> 오케이, 1kill씩 사이좋게. 우리 오리사 또 맞는다.
오메야. 어이구 어이구 야야야야 돌아와 돌아와.
우리 오리사 힐 밴이다. 제발 이리 와, 우리 사야. 니 치가.
야, 너무 좁아 미친.
너 치.
복귀해야지. 이번에 네 차례냐? 아니
<laughs>
나 니 힐 주고 있게. 오 나이스. 때리지 마라 미친. 제발 제발. 아, 무서워.
메르시 없다, 가자.
가보.
오리사 궁 없잖아.
진상아. 오리사. 뭐야, 이거.
하나, 하나.
아나. 나이스.
진상이 그 와중에 더 밟은 거 진짜.
정크, 나이스.
어, 나도 밟았다.
하하하. 메르시, 나이스. 아나 위에 있는. 뭐야, 이거. 오, 나한테 모든 게.
아, 벽을.
야야야야야야, 더 조심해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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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피.
정크.
정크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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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크랫.
와, 아프다. 미친. 존나 아파. 존나.
어, 나 애쉬.
애쉬 딸피 나이스.
나이스. 오! 하나 잘해. 아, 씨발.
아니, 난 들라 했다.
<laughs> 좋겠다. 아니! 다시 가자.
우리에게 다음이 있을까?
<laughs> 아나 딸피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라인 이 새끼야.
이거 무슨 일이야. 메르시, 메르시. 살려주세요.
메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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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.
나 힐 좀, 힐 좀, 힐 좀. 뒤에 힐 좀, 힐 좀, 힐 좀. 모이라야.
<laughs>
아, 미친 거 아니야?
그게 뭐지?
이 미친년.
그게 뭐지?
그냥 아나 시켰어야 됐어.
그게 뭐지? 지금 선주랑 둘이서 잡았죠? 그게 뭐지?
야, 나 힐 줬어. 너 잡았거든.
그게 뭐지?
아, 아니, 이 새끼.
<laughs>
야, 아나 해라, 다음부터.
씨발.
내가 미안하다.
예빈이한테 힐을 왜 주지?
<laughs> 씨발,
그게 뭐지?
어, 밟지마, 밟지마.
김선주, 이 새끼.
예빈이가 뭐지? 예빈이가 뭐지?
이 개새끼들아. 라인 형, 왜 우리와 다른 길을. 가자.
일로 내가 같이 가줄게. 여기, 여기. 어! 어, 나 잘못 눌렀어.
어, 나 왜, <laughs> 공중에 두 번 뜨? 이게 뭐야?
에라이.
좆됐다.
잘못 눌렀다. 춤이나 추자.
<laughs>
아이. 오케이. <laughs>
<laughs> 준이 신고점 이미 5번 함. <laughs>
형이 시킴. <laughs> 아, 마음이 힘들다. 야, 찐막하자, 막판.